할렐루야! 이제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한 주간 동안 이제 남았는데요. 모쪼록 여러분 끝까지 완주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끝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1등으로 골인 지점까지 1등으로 왔더라도 거기 끊지 않으면 꼴찌요. <laughs> 다른 사람 다 끊어버려요. 다른 사람이 다 축복 가로채요. 그러니까 끝까지 가서 안수 받고 끝나고 또 다과도 먹고, 어? 다과는 싫으세요? 식혜하라고 그랬더니 그 추수감사주일날 식혜를 해야 되는데 그게 식혜가 나는 금방 담궜다가 끓이면 나오는 줄 알았더니 이틀 걸린다네. 그래서 식혜는 추수감사절 때 하고 아마 이번 우리 금요일날 저녁에는 우리 김경아 집사한테 떡볶이랑 뭐 거기 가져올 건 그런 거밖에 없으니까 떡볶이랑 뭐 그런 것 좀 가져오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누구한테 좀 과자 좀 사라고 그랬는데 모르겠어요. 응답이 어떻게 왔는지 모르겠네. 하여튼 계속 푸짐하게 집에 있는 것도 좀 가져오시고 또 우리 차장로님이 좀 뻥튀기를 가져오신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렇게 해서 끝나고 교제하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보니까 다들 금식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녁들 많이 하시대. 감사하고. 자, 오늘은 이제 그 웃시야를 볼 건데요. 웃시야에 대해서 설교는 제가 사실은 지지난주엔가 설교를 해야 될 부분인데 안 잡혀요. 그래가지고 바꿨는데 이제 오늘 설교를 어제 저녁부터 다 준비해놓고 다 해놨는데 2시간 전에 설교를 또 하는데 안 돼요. 안 잡혀요. 원고가 다 됐다고 해서 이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거기에 기름이 부어져야 돼요. 예, 영성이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원고는 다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아 됐다고 하려 했더니 안 돼요. 이게 뭔가 이게 안 돼요. 끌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시 2시간 전에 준비한 겁니다. 그래서 웃시야에 대해서 다시 설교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우리가 웃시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서 큰 도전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고, 아무튼 말씀 속에 비밀이 다 있습니다. 말씀 가운데 응답이 다 있고요. 또 말씀 가운데 치료가 임하게 되고 또 말씀을 통해서 만져주시고, 그러니까 여러분 40일 동안 들었던 말씀을 여러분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응? 여러분 그동안 40년, 50년, 60년 식사하셨던 거 우습게 여기시면 안 돼. 그렇게 잡숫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건강하게 사시는 거예요. 믿으시지요? 그러니까 영적인 양식을 드셨던 거를 소홀히 하시면 안 돼. 그리고 우습게 보지 마시고 오늘도 밥상 앞에 경건한 모습으로 간절한 모습으로 잘 잡수셔서 오늘도 영적으로 튼튼해지는 시간 되시길 축원합니다.
자, 오늘 웃시야에 대해서 봅니다. 웃시야가 유다의 10대 왕입니다. 유다 나라의 10대 왕인데요. 웃시야가 16세, 16세 때 왕위에 올라가지고요, 무려 52년을 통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68세, 그지요? 68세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조금이라도 미심쩍으면 확인하고 봐야 돼. 틀리면 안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런데 이 웃시야가 52년 동안을 통치하게 되는데 굉장히 오랫동안 통치했죠. 그렇죠? 별거 아니에요? 오랫동안 통치했잖아요. 그렇죠? 52년 동안 왕권을 잡았으니 굉장히 오래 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보다 더 오래 한 왕이 있습니다. 누구겠습니까? 혹시 아시는 분? 더 오래 통치한 왕. 알기는 아는데 갑자기 생각 안 난 거지요? 예, 므낫세라고 하는 왕인데요. 이 므낫세라고 하는 왕은 12세에 왕위에 올라가지고 무려 55년을 통치를 합니다. 55년을. 예, 그래서 67년, 67세에 세상을 떠나게 돼요. 그게 참 므낫세는 55년을 통치한데 이 웃시야는 52년을 통치해요. 굉장히 오랫동안 통치를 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뭐 우리가 웃시야에 대해서 볼 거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 웃시야와 같은 장수의 복을 누려야 돼요. 통치를 하되 그냥 1년 만에 끝나버리고, 통치를 하는데 그냥 3개월 만에 끝나버리고, 하나님이 복을 주신 거는 주신 거예요. 통치를 한다라는 거는, 왕권을 잡았다는 거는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축복을 잡았으면 따라서 합시다. 이왕이면 장수의 축복. 오래 가야지요. 오래 가야지. 재물의 복을 받아도 오래 가고, 건강의 복을 받아도 그냥 1년만 건강하고 50년 그냥 병원에 누워있으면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오래 건강의 복을 받으셔야 되고, 행복한 것도 은혜 받은 것도 그냥 일주일 주일날 막 은혜 받고 6일 동안에는 그냥 은혜 쏟아버리고 원망 불평 쏟아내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일날 받은 은혜가 일주일 동안 돌아가야죠. 오래 가야죠. 할렐루야. 그래서 오래 가는 축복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려면 이 웃시야가 어떻게 해서 이 52년 동안이나 이런 통치를 누리면서 장수의 복을 받는가? 이 통치를 장수하면서 이 복을 받았느냐? 그 복을 받은 비결을 볼 겁니다. 먼저.
그 비결을 보고요. 그런데 그의 말년에 아주 대반전이 일어나게 돼요. 그게 도대체 왜 그렇게 됐을까? 그것을 살펴보면서 오늘 말씀 기도 제목을 부여잡고 기도하시면서 모쪼록 응답받고 확신 갖고 기쁨으로 돌아가는 이 밤 되시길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 웃시야가 어떻게 이런 장수의 복을 받을 수 있었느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어떻게 장수 52년이나 끌고 갈 수 있었느냐? 첫째로, 자, 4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자, 4절의 말씀. 자, 다 같이 읽어봅시다. 준비. 자, 크게 읽어보세요. 자, 시작. 따라서 합시다. 아버지의 정직함. 아버지의 정직함이 웃시야에게는 모델이었습니다. 아버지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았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아들에게 굉장한 영향력을 준 겁니다. 아, 나도 아버지처럼 저렇게 살아야지. 아, 나도 아버지처럼 저렇게 해야지. 그래서 그 아버지처럼 함으로 인해서 바로 이 웃시야가 이와 같이 오랫동안 왕권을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 아버지처럼이 뭐냐? 그것이 아버지처럼 정직하게 왕권을 유지해 갔다 이거예요. 자, 정직하게. 그러면 아버지와 같은 웃시야의 이 정직함이라고 하는 게 뭐냐라는 거지요. 이 정직이라고 하는 것은, 자, 따라서 하세요. 관계. 자, 여기서 이 웃시야의 정직이라고 하는 것은 관계가 좋았다는 거예요. 관계. 자, 관계. 어떤 관계냐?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자, 하나님과의 관계. 웃시야는 왕권을 유지시키고 오랫동안 갈 수 있었던 것은 어떤 것이 가장 좋았기 때문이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았기 때문에. 여러분, 관계가 좋으면 모든 것이 오래 갑니다. 근데 관계가 나쁘면 모든 것들이 금방 소실되게 돼요. 다 나빠져요. 모든 건 다 관계에서부터 시작이 돼요. 부부도 마찬가지예요. 관계만 좋으면 부인이 뭐라고 하지 않아도 처가댁에 잘해요, 잘못해요? 잘하는 거예요. 관계 좋으면, 부부간의 관계만 좋으면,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좋으면 뭐 요구하지 않아도 알아서 줘요. 용돈 알아서. 야, 너 뭐 용돈 필요할 때 됐는데 아빠 괜찮아요. 있어요. 뭐 어디 있는데. 우리 찬호는 너무 관계가 나하고 좋아요. 생전 가도 용돈 달라고 안 해요. 그래 준다고 그러면 아빠 됐어요. 그래 얼마 있는데 있어요. 있어요. 그러면 더 줄까요? 안 줄까요? 아, 너 있구나 그러고 안 주지 않아요. 더 주고 싶어요. 우리 딸은 어떨까요? 가뜩이나 관계 좋은데 가뜩이나 <laughs> 좀 달라고 그래. 왜 달라고 그러니까 줘야지요. 여러분, 관계가 좋아야 문이 열립니다. 믿으시면.
여러분, 웃시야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았단 말이에요. 정직했단 말이에요. 그것은 뭐냐? 관계가 좋았다, 정직했다, 관계가 좋았다. 이 말은 딱 하나로 모아지게 돼요. 그건 뭐냐? 하나님이 요구하시고 원하시는 대로 따라 사세요. 순종했다. 순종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은 건 뭐냐? 순종이요. 하나님 말 잘 듣는 거예요. 하나님 말 잘 들어야 그게 바로 관계가 좋아지는 아주 지름길이요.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져야 돼요. 늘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통해서 하는 일들마다 만사가 형통이 되고 롱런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저는 아시죠? 하나님과의 관계 좋은 거 너 혼자 좋지, 너 혼자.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그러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뭐지요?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을 받아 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가 유지돼야 돼요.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삶이 돼야 돼요. 하나님 앞에 정직한 그리스도인이 돼야 돼요. 그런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5절의 말씀을 보세요. 5절. 다 같이 시작. 자, 따라서 합시다. 스가랴의 영향. 자, 영적인 스승이에요. 선지자를 잘 만났어요. 자, 그런데 스가랴가 사는 날 동안에는, 자, 웃시야가 했던 행동이 있습니다. 신앙적인 행동. 뭐를 했죠? 누구를 찾아요? 하나님을 어떻게 했다? 하나님을 찾았다. 하나님을 찾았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기도 생활을 끊지 않았다는 거예요. 기도 생활을. 자, 부친의 정직한 영향을 받습니다. 5절에는 영적인 스승, 바로 선지자 스가랴의 영향을 받습니다. 어떤 영향? 아버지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았던 것처럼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속시켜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의 영적인 스승이 가르쳐준 대로 그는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고 아는 자며 전하는 자였기 때문에 그가 시키는 대로 하면 틀림없다. 영적인 스승이 하나님의 비밀을 알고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그대로 받고 그대로 전할 때 아멘 그러고 시키는 대로 하니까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가랴가 사는 날 동안 뭐예요? 스가랴가 그를 인도해 갈 때, 스가랴가 그를 가르쳐 갈 때, 스가랴가 그의 모든 삶을 주장하고 함께 동행하여 갈 때는 그가 늘 하나님 앞에 찾아가는 자였어요. 기도를 쉬지 않았단 말이에요. 기도를 쉬지 않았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또 있습니다. 7절을 보십시오. 7절. 자, 7절 다 같이 시작. 자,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이 도우셔서. 그 다음에 15절을 보세요. 자, 시작.
자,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이 도우셔서. 자, 웃시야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잘 됐느냐? 아버지의 정직함, 그 다음에 영적인 스승의 가르침, 그 다음에 결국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이 도우셔서. 그리고 하나님이 도우시기 때문에 어떻게 됐다? 강성해졌다. 자, 그의 비밀은 여기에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가정 안에서 믿음의 가장 큰 영향력을 받는 그의 부모, 그의 부모의 신앙적인 모습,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모습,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삶의 모습, 정직한 삶의 모습, 이것이 자녀였던 웃시야에게 그대로 롤 모델이 되는 거예요. 롤 모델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교회 안에서는 주의 종 목회자들의 가르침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의 세우신 종이고 그의 말에서 나온, 입에서 나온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 하늘의 비밀에 대한 그 확신을 가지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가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이 도우셔서 강성하여지게 하더라. 다 비밀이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21절을 한번 보세요. 21절. 21절 다 같이 시작. 자, 웃시야 왕이 언제까지? 죽기까지. 뭐가 어떤 환자? 나병 환자. 오늘날은 이거를 좀 고치자는 의견들이 지배적인데 저도 좀 고쳐야 된다고 봐요. 한센병이라고 합니다. 한센병. 그래도 나병 환자는 좀 옛날에 문둥병이라고 썼어요. 그래서 이 어감이 너무 안 좋다 그래서 한센병으로 고치자 이렇게 하는데 아직은 못 고치고 있는데 아마 나중에는 고쳐질 거라고 봐요. 자, 그런데 이 웃시야가 죽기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가지고 고통당하다가 고침받지 못하다가 따로 분리돼서 이렇게 외롭게 살다가 죽어요. 얼마나 처참한 마지막 인생을 산지 몰라요. 자, 인생에 아주 안 좋은 반전이 일어난 거예요. 이와 같은 복된 삶을 누리면서 이렇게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을 살았던 그가 어떻게 하여 이 지경이 되었느냐? 이 지경이 되었느냐? 이렇게 잘 나갔던 자가, 이렇게 경건했던 자가, 이렇게 거룩했던 자가, 이렇게 붙들어 주셨던 자가 어떻게 죽기까지, 그래 문둥병에 걸려가지고, 문둥병은 하나님이 저주를 내리셨다는 이야기요. 웃시야한테. 웃시야에게 하나님이 저주를 내려가지고 죽을 때까지 그러고 살다가 죽었다는 이야기요. 얼마나 비참하냐고요. 얼마나 비참해. 그러면 왜 그렇게 됐느냐가 중요하니. 왜? 16절 보십시오. 16절. 자, 16절 다 같이 읽어보세요. 자, 시작.
자, 거기까지. 자, 그가 어떻게 했다? 강성했다. 그랬지요? 어떻게 강성해졌지요? 하나님이 도우셔서, 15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도우셔서 강성해졌다. 자, 여러분 이 말씀에 동의하세요? 하나님이 도우셔서 강성해졌단 말이에요. 따라서 하세요. 하나님이 도우셔서 강성해졌다. 자, 하나님이 도우셔서 강성해졌는데 그의 마음이 어떻게 됐다? 교만해졌다. 자, 그 교만함이 어디까지 갔다? 교만해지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다? 뭐라고요? 악을 행해 범죄했단 말이에요. 범죄. 자, 그럼 여기 잘 보세요. 이제 잘 보세요. 어떻게 하다가 웃시야가 이 지경까지 오게 되었느냐? 하나님께서 강성하게 해주셨는데 그 마음이 어느 순간 교만이 들었다. 그리고 범죄하게 되었다. 그래서 결국은 뭐다? 나병 환자가 되었다. 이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죽었다. 이거예요. 그러면 웃시야의 마음의 교만이 도대체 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가 어떻게 했길래 웃시야의 마음의 교만 때문에 이렇게까지 붙들어 주셨던 그를 갖다가 이렇게 죽여버릴 수가 있느냐, 저주를 받아서 이렇게 죽도록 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의 교만이 뭐냐라는 거예요. 그의 교만. 첫째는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게 교만이에요. 하나님은 무엇을 보고 복을 주셨느냐? 바로 영적인 스승의 가르침을 따라 하나님을 찾았던 그의 모습을 보고 복을 주신 거예요. 웃시야 자신이 뭐가 잘나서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도와달라고 하는 솔로몬과 같이 백성들을 바로 통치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는 낮고 낮은 겸손의 자세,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자기의 초라한 모습들을 드러내놓고 존귀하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강성하게 해주셨단 말이에요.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를 붙들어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강성해지니까 어느 한순간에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가장 큰 교만이 뭐냐면 기도하지 않는 거고, 가장 놀라운 겸손은 뭐냐면 늘 기도하는 거예요. 시작. 그래요, 안 그래요? 뭐가 그래요? 시작. 예. 가장 큰 교만은 뭐냐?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도와주셔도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 아니면 게을러서, 아니면 믿음이 없으니까 기도하지 않는 거지. 왜 기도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섰다고 생각할 때 뭘 조심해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래서 여러분, 사탄은 하나님께서 세워주는 것을 방해하려고 그러고 하나님이 세워놓은 것을 허물어뜨리려고 합니다. 사탄이가 하는 일이 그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워주시려고 하는데 사탄은 자꾸 방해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세워주시려면 그의 영혼에 축복을 통해 가지고 뭘 하게 하지요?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찾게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냥 세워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와서 두드리고 외치고 붙들고 매달릴 때 하나님이 세워주셔요. 그런데 누가 이걸 방해하느냐? 사탄이가 이걸 방해한다고 방해해. 그러면 뭘 못하게 방해하느냐? 기도를 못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기도를 못하게. 그러면 세워놓은 것을 무너지게 만들어요. 자, 세워놨어요. 어떻게 해서 열심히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 좀 붙들어주세요. 나 좀 세워주세요. 하나님 이왕 쓰실 거면 크게 한번 써주세요. 저는 그렇게 기도하고 있거든요. 별로 마음에 안 드세요? 하나님 저를 이왕 한번 써주시려면 크게 한번 써주세요. 이러고 기도하는데, 그러고 기도해가지고 그래 큰일 한번 해라. 김옥원 목사야, 너 한번 큰일 한번 해. 그래가지고 말이에요, 유다 10대 왕에 딱 세워놨는데 그거 잘 됐잖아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거를 유지시키는 게 영적인 스승을 잘 만난 거예요. 주신 말씀대로 잘 따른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유지시켜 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잖아요. 그러니까 강성해지잖아요. 근데 어느 한순간에 사탄이가 들어와가지고 다윗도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저주가 임해버렸잖아요. 왜 인원을 체크하냐고. 왜? 야, 많이 들었구나. 군사력 엄청나구나. 거기에서 자기의 위용을 드러내려가는 교만이 나오는 거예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도우셔서 하나님이 세워가신 건데, 바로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셨는데 이 세워놓은 것을 허물게 만들어요. 그러면 언제 허물어지느냐? 기도하여 세워졌던 그 기도의 통로를 끊어버리면 허물어져요. 백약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백약이 필요 없다. 시작. 이상하지요? 이상해. 이번 마지막 주간 내가 이제 열심히 하려고 그랬단 말이에요. 왜 날씨가 이렇게 추워지는지. 어? 날씨가 안 도와줘. 날씨가. 그럼 목회자는 말이죠, 걱정부터 합니다. 야, 이거 날씨가 안 도와주는구나. 날씨가. 이게 저기 좀 갈팡질팡 갈등하는 성도들이 좀 있겠다. 이거 날씨가 이왕 좋으면 좋겠는데, 왜냐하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아, 추워. 아, 나가기 싫다. 분명히 제가 낮에 전화통화 몇 번 했는데 금식도 하고 계신데요. 그러면서 목사님 나 금식 중인데 약은 먹어도 돼요? 안 먹어도 돼요? 그래서 밥도 안 먹고 어떻게 먹느냐고. 밥 안 먹어도 되는 약이에요. 그럼 무슨 보약인지 모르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식사가 아니니까 드세요. 드시면서 기도하세요, 약을. 알았습니다, 목사님. 저녁에 올게요. 해서 약 기운에 떨어졌는지 안 나오고 그러네. 괜히 먹으라고 그랬어.
그리고 목사님 뭐지 하니까 못 일어날까 봐요. 그래서 더 늦게 해가지고 바로 교회로 오라고요. 뭐 없어. 안 보여요. 이상하게 그런 사람들만 기다려요. 근데 이상하게 안 오셨네. 여러분 얼마나 방해하는지 모릅니다. 사탄은 기도를 방해합니다. 왜? 기도하면 세워지거든요. 믿으시면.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린다. 찾아라 그러면 찾는다. 너희가 나를 찾아라. 환난 날에 나를 찾으라. 그럼 내가 너희를 건지리라. 내가 너희를 만나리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단 말인데 사탄은 그걸 못하게 한단 말이에요. 웃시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하나님 앞에 외치고 겸손한 자세로 늘 낮고 낮은 모습으로 하나님과의 정직한 관계를 유지하여 하나님께서 그를 세워놓으셨는데 그걸 갖다가 딱 끊어버리게 만든 거예요. 기도하지 못하게 끊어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은 거예요. 그게 뭐냐? 그가 그의 마음에 들어온 교만이었단 말이에요. 교만. 여러분, 가장 큰 교만은 기도하지 않는 게 가장 큰 교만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도 않고 뭘 잘 되기를 바래요. 그런 교만이 어디 있어요? 하다못해 슈퍼 가서 물건 하나 사더라도 대가를 지불하고 이거 주세요 그러고 받아오는데 세상에 하나님 앞에 무엇을 다 달라고 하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달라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을 만으로 여기는 거지요. 하나님이 원하는 거 한 가지예요. 야, 백지수표 가져와서 가져와. 그러지 않잖아요. 노동의 대가를 하나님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너 지금부터 10일 동안 금식해. 이것도 아니고 그냥 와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문을 두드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사탄이가 막아요. 막아. 못하게 입을 닫아버리고 생각에 혼란을 주고 자꾸 쓸데없는 관심 갖게 하고 혈과 육에 빠지게 만들고 그래갖고 기도 못하게 만들어버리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 교만한 자리에 빠져들어가지고 결국에는 그가 범죄하게 되었더라. 이 범죄가 뭐예요? 전에는 하나님을 드러내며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낮아졌던 왕이 이제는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자기 이름만 드러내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범죄예요. 이게 범죄. 그러니까 여러분, 일들이 채워지고 만들어졌을 때 철저하게 그 순간순간마다 따라서 하세요. 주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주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이 있어야 된다고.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끊어지면 안 돼요. 하나님을 찾음으로 인해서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이루어졌던 이것이 결국에는 기도를 쉬어버림으로 인해서. 두 번째, 이 마음의 교만은 뭐냐? 따라합시다. 초심을 잃어버렸다. 초심을 잃어버린 거예요. 초심을. 이 초심 뭘까요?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들에 대한 인정, 믿음, 이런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저나 여러분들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때마다 시마다 이 초심을 얼마나 잃어버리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때 아우 주여, 이게 번쩍 정신이 나야 돼요. 그것조차도 없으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초심을 잃어버리고 잘 되는 경우 하나도 없어요. 초심을 잃어버리고도 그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지 않는 자들이 없어요. 초심 잃어버리면 하나님이 다 뺏어가요. 뺏어가. 만약에 그 사람이 정신 못 차리걸랑 옆에서라도 옆구리 찔러서라도 회복하게 해야 돼. 집사님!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집사님? 정신 차려. 시작. 자기한테 하시라고. 옆에 사람 하라고 그러니까 안 하시더라고. 따라서 하세요. 자기한테. 집사님! 예, 집사님이 아니면 자기 이름 부르세요. 시작. 집사님! 정신 차려! 아, 크게 좀 해봐요. 따라서 해봐요. 정신 차려! 저쪽 동네만 하면 저쪽 동네. 자, 자기한테 정신 차려! 예, 정신 차리고 있는데 왜 그런디야? 앞으로 정신 차리란 이야기요. 정신 차려야 된다면 초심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이 다 거둬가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있을 때 잘해야 되고, 건강할 때 더 열심히 일해야 되고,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라고 그러잖아요. 믿음도 있을 때 잘 지키고, 복을 받았을 때 잘 지키고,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하나님 퇴원만 하면 열심히 할게요. 그런 이야기 하지 말고 지금 잘하시란 말이에요. 지금 유지시켜 나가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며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 앞에 늘 찾고 찾는 자가 되어서 영적인 스승을 통해서 가르침을 받게 될 때, 그 영적인 스승이 꼭 담임 목사뿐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교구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 또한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다 영적인 스승이요. 부족하고 모자란 것만 보고 찔러대지 말고 본받을 것을 보고 따라가면 돼요. 스가랴라고 해서 완전했냐고, 다윗이라고 해서 완전했냐고요, 베드로라고 해서 완전했냐고. 본받을 것을 찾아서 본받아서 나도 그렇게 하게 되면 나도 그와 같은 복을 받고 때로는 그 이상의 복을 받는 거예요. 믿으시면. 그래서 관계를 잘 하셔서 모쪼록 이번 40일 성회 기간 동안 기도를 방해하는 악한 그런 이 사탄의 모든 궤계와 유혹을 떨쳐버리고 끝까지 복을 받되 그 복을 영원히 지속시켜갈 수 있는 축복의 롤모델이 되시고, 축복의 증거자가 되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시고, 축복의 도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마음의 교만을 통해서 주신 것 상실해버리지 않도록 늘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늘 겸손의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축복의 산물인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 한 시간도 흐트러지지 아니하도록 내 마음속에 믿음의 길이 바로 열리게 하여 주시고, 바로 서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신앙의 바른 자리에 서서 영원토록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